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온전하고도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직 믿음의 사람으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이, 그리고 바로 그 오늘이 그런 하루 되어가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먼저 오늘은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 한 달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삶을 사시기 위해 애쓰신 우리 믿음의 동역자 한 분 한 분을 축복하며 내일부터 시작되는 십일월의 모든 시간 가운데 충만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한 이유가 있는데, 오늘 본문의 십일 절을 보시면 바울은 내 손으로 너에게 이렇게 큰 글자를 쓴 것을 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내 손으로 썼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있는 구절인데요. 당시는 보통 어떤 편지를 쓰면은 그 편지를 불러주는 대로 써주는 사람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편지를 다 쓰고 나면 마지막에 그 편지를 불러준 사람이 서명을 하고, 그 서명을 하고 나면 그 편지는 그 사람이 쓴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단순하게 서명만 한 것이 아니라 그 갈라디아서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서 직접 내가 이것을 쓰면서 큰 글자로 기록했다라고 언급합니다. 여기서 큰 글자가 어떤 의미인지는 해석의 차이가 조금씩 있기는 하지만 공통점인 것은 강조하고 있다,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에 그것에는 공통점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마지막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살아온 자신의 삶을 강조하면서, 그러면서 설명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것이 있어야 한다라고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마무리하면서 갈라디아서를 끝내고 있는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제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어떤 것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먼저 첫 번째 말씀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할 뿐이라. 할례를 받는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로 육체를 자랑하려 함이니라. 아멘. 어, 바울이 갈라디아서 마지막에서 이렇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가져야 하는 것, 혹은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갈라디아서를 쓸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그러니까 진짜처럼 보이지만 가짜인 거짓 교사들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나누었지만 거짓 교사들은 마치 천사들의 모습을 한 것 같이 갈라디아 교회에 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약한 중에 자기들에게 방문한 연약함 중에 자기들의 온 바울과 비교하면서 거짓 교사들이 진정한 교사, 교사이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믿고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온전하게 우리가 분별해야 하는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더 이상 속거나 착각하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바울은 조금 전에 읽었던 십이 절 말씀에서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모양을 내려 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양을 내려 하는 자라고 하는 그 뜻의 원어의 뜻은 단순하게 육체를 꾸미고 자랑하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더 나아가서 자아, 나 자신을 추구하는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과 거짓 그리스도인의 차이가 있는데, 거짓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교회의 옷과 믿음의 옷은 입고 있지만 그들의 추구하는 것은 바로 자신의 자아, 자신을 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더욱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십삼 절, 십삼 절 말씀인데요. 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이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이유는 그래야 그들이 구원을 받거나 혹은 그래야 그들이 믿음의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런 것과 아무 상관없이 십삼 절 끝부분을 보시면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합니다 라고 말하는데요. 쉽게 표현해 본다면 내가 이 사람들을 내가 할례 받게 했어, 그러니까 내가 대단한 사람이지, 그렇게 내가 이 사람들을 할례 받지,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할례를 받게 했어 라고 말하면서 할례 받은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통하여 할례 받게 한 나를 높이고 나를 증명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로 표현해 본다면요, 어떤 한 분이 열심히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분은 정말 좋은 사람이라며 그분을 칭찬하고 그분의 신앙을, 그분의 믿음을 많은 사람들이 닮아가고 싶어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분 안에는 내가 한 교인을 만들었어, 내가 그 어려운 사람을 전도해 왔어, 그러면서 그 전도의 이유가 나를 자랑하기 위함일 수도 있는 거지요. 그렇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으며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하여 하고 있는지 점검함으로 내가 아닌 하나님을 위하여, 나 때문이 아닌 하나님 때문에 할 때 그 삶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는 것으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의 표현을 그대로 가져본다면 십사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는 삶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사 절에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러니까 진짜 그리스도인, 진짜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만 신뢰하고 십자가에 사로잡혀서 자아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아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이며 철저히 나를 부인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그것을 왜 하고 있는 것입니까? 무엇 때문에 그것을 하고 싶어 하고 있는 겁니까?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을 하고 계신 것 아닙니까? 혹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하고 계신 겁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계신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고 계신 것입니까? 그래서 진정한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에 내가 아닌 그분을 위해 살아가는, 나 때문이 아닌 그분 때문에 살아가는 그 믿음의 걸음이 나타나고 걸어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두 번째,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죠. 십오 절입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신 것을 받는 것이 중요하니라. 아멘. 십사 절에서요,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이후에 십오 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고 오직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 오직 새로 지음 받으신 것, 지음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새로 지음 받는다는 것, 그것이 어떤 뜻이겠는지요? 바울의 표현 그대로 이전 바울의 표현 그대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된 것, 그러니까 바로 생명을 다시 가지게 된 것, 다시 생명으로 살아나게 된 것, 구원받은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나눌 두 번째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그리스도인은 생명을 가지고 다시 살아난 자로 무엇을 하냐 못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을 가지고 생명을 누리며 생명을 증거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이 바로 온전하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도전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죽어 있다면 할례가 무엇이 중요하고 무할례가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것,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무엇을 했느냐보다 중요한 생명의 은혜를 굳건히 누려가시는 삶이 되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이 생명이라고 하는 개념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할례의 방법 혹은 무할례의 방법들을 만들어내고 각각의 방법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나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지요. 그런데 생명은 다릅니다. 우리 가운데 생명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함으로, 그리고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의 호흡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함께 거하실 때만이 나타나는데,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완전히 씻기고 해결된 구원받은 사람에게만 영적으로 부여받는 것이 바로 생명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십자가 아니고서는 아무도 생명이 시작될 수 없고, 그리고 생명이 지속될 수도 없는 것으로, 결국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내 손에 십자가 들려져 있는 삶이 되는 것이지요. 십자가, 그래서 내가 십자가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고 그리스도의 생명만이 나타나는 삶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이 삶에 이 살아있는 영적 생명이 시작되는, 살아있는 영적 생명이 충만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그래서 십자가 붙들고 살고 십자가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세 번째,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십칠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십칠 절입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바울은 누구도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면서 내게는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바울은 유대인이지요. 그래서 그의 몸에는 할례의 흔적이 남아있고 그 흔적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가 증명됩니다. 근데 바울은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 흔적의 할례, 할례의 흔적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흔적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오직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이 예수의 흔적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생긴 흔적이며 예수님을 위한 흔적이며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만 가질 수 있는 흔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십의 감한 매를 세 번이나 맞았고 돌에도 맞았고 죽음의 위기도 건넜고 많은 고통과 고난을 당했다라고 말합니다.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실패, 상처, 아픔의 흔적이며 또 누군가에게는 패배의 흔적이지만 바울에게는 그 흔적이 예수님 때문에 생긴 흔적이며 예수님을 위한 흔적이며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생긴 흔적이라고 하는, 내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것의 증거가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흔적이 있으신지요? 또 어떤 흔적으로 살아가고 계신지요? 도전하고 축복하기는 우리의 삶에 오직 예수의 흔적만으로 살아가는, 예수의 흔적만으로 따라 나아가는 삶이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을 멈추거나 포기하거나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의 주신 은혜를 붙들고 기도합니다. 잘 믿고 싶습니다. 온전히 믿고 싶습니다. 아버지, 온전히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갈 때마다 아버지 온전한 믿음으로 십자가와 더 점점 더 가까이 가는 나의 삶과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온전한 진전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자 되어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믿음의 사람답게 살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로 인하여, 십자가의 은혜로 인하여 오늘도 담대히 충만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독자 여러분, 우리 오늘 어제보다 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한 예수 믿는 자로 살아가기 위하여 애써보는 겁니다. 오늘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